안녕하세요. 디비알 읽어주는 남자들의 김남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영민입니다 오늘은 디비알 299호 70페이지에 있는 디비알 케이스 스터디 혹시 에이틴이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많이 들어오는 봤습니다. 들어보셨다. 아, 이것 말고 대단하신 거예요. <laughs> 네. 저희 직원들한테 가가지고 저희 30대 초반의 직원한테 물어봤더니 18나라 잘 모르더라고요. 어 그런가요? 도하나 네, 알아? 그랬더니 역시 모르는 음. 직원들이 많았고 심지어 20대 조금 중후반 직원도 몰랐어요. 오. 이게 어, 어, 이 어느 정도 핫했냐면 네. 시즌 1, 2 통틀어서 4억 8천만뷰 기록했다고 합니다. 엄청난 뭐, 숫자, 아닌가? 폭발적이죠. 근데 이게 딱 정확히 10대 후반, 20대 초반 타깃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인구 중에는 어마마한 숫자 받더니, 그렇죠. 그래서 뭐, 거대한 팬덤이 어. 형성이 됐다고 하고요. 뭐, 팬미팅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OST 가수도 뭐, 뜨고, 하여튼 뭐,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이 18이라는 드라마를 만드는 회사가 이제 플레이리스트라는 회사고요. 음. 여기에는 박태원 대표라는 분이 이제 주도를 하셨는데, 네임 아시아의 디즈니를 만드겠다. 뭐, 이런 그, 담대한 포부를 갖고, 이렇게. 어디게 어. 보면 콘텐츠 스타트업 기업. 맞습니다. 어. 예, 예, 예. 그, OKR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죠? 네, 저도 이번 예, 아티클 보면서. 네네. 네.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좀 이렇게 시작이 돼서 좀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이렇게 도입하고 있는 어뭐 기업 운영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 우리 KPI라고 그걸 많이 맞습니다. 썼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예 예. 그거가 조금 이렇게 좀 변형이 됐다고뭐 새로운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은데 이제 오는 오브젝티브 목적 목표예요. 네. 이제 KR은 키리절트입니다. 네. 딱 경영을 두 가지로 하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뭐다? 음. 그 다음에 그거를 핵심적으로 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추구하는 지표, 결과는 네. 이것이다. 음. 뭐, 이두 가지로 이렇게 좀 어, 목표를, 목표와 키리절트로 나눠서 그걸 이제 공유하고 모든 조직원들이 이제 거기를 위해서 뛰는 거죠. 18이라고 음. 어, 하는 드라마를 제작할 때, 예. 우리나라 10대들의 대중문화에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치는 작품을 만들자라고 하는 이제 명백한 목표를 세웠다고 합니다. 10대만을 타겟으로 해서 보통 드라마를 제작하기는 쉽지 않죠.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작으니까. 그 작기도 할 뿐도. 승리 작기도 하고 또뭐 음. 광고부터 생각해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생각하면 뭐 예를 들면 적어도 그래도 뭐 여성층이라든지 뭐뭐 응. 뭐 중장년층 이런 식으로 좀 넓게 설정을 하지 처음부터 그냥 (10대) 이렇게 하는 경우는 좀 많지 않은 것 같지만 이렇게 좁게 잡은 다음에 확장을 합니다 예 응. 근데 이제 왜 (10대를) 잡았냐 예. (10대는) 학교생활을 하고 있다 예 그래서 또래 문화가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한명이 보고 나서 재밌으면 삼, 4 0 명한테 음. 순식간에 퍼지겠죠. 그쵸. 한 반에서 공동생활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노린 겁니다. 음. 그다음에 이제 이십 대, 4 0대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연관된 어 연령층으로 이제 확대해 나가는 이제 이런 전략을 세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또 재밌는 포인트가 이제 정말 철저하게 그러니까 타겟을 좁히면 예. 더 쉬워지는 면도 있어요. 왜 옛날에 우리 네. 돋보기로 나한거 종이 태울 때 그러잖아요. 그렇죠. 초점을 네. 맞추 초점을 거. 정확히 맞추면 이제 훨씬 더 빨리 타오를 수 있는 것처럼 어, 이분들이 이제 10대의 전형적인 캐릭터를 잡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음. 합니다. 그래서 목적은 뭐냐면 10대에 보는 시청자들이 아, 저 주인공이 약간 나나 혹은 내 친구 보는 것같다내 음, 얘기야, 느끼게. 내 얘기 혹은 내 친구 얘기. 그러니까 아, 이거는 남 얘기가 아니야. 에이. 공감 포인트라고 하는 게 이제, 그쵸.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정말 현실적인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 많이 노력을 했더라고요. 음. 포커스 그룹 인터뷰 뭐 이런 거 당연히 하고요. 막 음. 리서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0대들이 다니는 커뮤니티 이런 데 음. 몰래 가입을 했나? 뭐 할텐데. <laughs> 네. 그 라이프 스타일을 철저하게. 예, 예. 그래서 어떤 거. 용어 쓰고, 얘네들은 네. 뭐 하고 놀고, 막 어떤 게 고민이고, 막 이런 것도 도술 하고. 그래서 결국은 여기 그 책에 보면 73페이지 에 보면 이제 도하나병 문진서 이게 나옵니다. 네, 도하나병. 예. 도하나 씨가 이제 주인공인데 네. 이제 그 학생들 사이에서 도하나병이 돈 거예요. 네. 도하나 스타일로. 네. 도하나처럼 행동하는 네. 거 갑자기 시크한 척한다. 네. 뭐 그림을 끄적인다. 음. 뭐 갑자기 링 귀걸이를 한다. 음. 머리를 한쪽만 넘긴다. 뭐 이런 게 이제 쫙 체크 리스트해서 막한0개 넘었다. 이러면 음. 이제 도화업병중증막 이렇게 되는 거죠. 듣고 음. 보니 저희들도 좀 병이 예. 좀 아주 깊은 <laughs> 예. 것 같네요. 그렇네요 뭐. 예. <laughs> 그다음에 킬이 절트를 정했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 중고생 70% 이상은 시리즈 전체를 꾸준히 보게 하자. 어, 70% 중고생이 예를 들면 전체가 몇 백만 명인가요? 뭐 있겠죠? 예, 그렇죠? 예. 거기에 70%면 몇 숫자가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체 거기에 70%가 이렇게 전체 풀 영상을 보려면 이제 전체 음. 시청 시간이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아주 정확한 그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음. 키 리졸트라고 하는 이제 목표를 만든 거죠. 구체적인 수치가 나오는 거죠. 예. 아주 구체적인 수치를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모든 그 팀별 팀별로 이제 이큰 OKR을 정하고 이제 각 부문별로 예를 들면 음. 홍보는 거기에 맞춰서 그러면 우리는 뭐 SNS를 음. 통해서 뭐어 어떻게 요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원하는 OKR을 또 따로 짜고 음. 그다음에 뭐 제작팀은 제작팀대로 짜고 뭐뭐 뭐 이런 식으로 해 갖고 이제 각 부서가 어 세부 목표 그키리조트를또 짰는데 OKR을 할때 이제 이분이 박태원 대표의 얘긴데요. 예. 최선을 다해 달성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수준을 정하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좀 도전적인 목표. 예, 적당히 하면 될수 있는 목표보다는 어, 좀 이렇게 더 스트레칭 할수 있고 더 이렇게 한계치를 한번더 끌어올릴 수 있는 음. 그런 이제. 그리고 이제 에이틴 같은 또이 플레이, 플레이리스트에서 만드는 그 어, 콘텐츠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영속적인 세계관을 갖췄습니다 이게 독특하더라고요. 네, 아주 독특하죠. 어. 뭐 마블 영화 보신 분들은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전체가 이렇게 세계관으로 여, 있잖아요. 음. 그래서 뭐 닥터 스트레인지 봤는데 딴게 보고 싶어지겠죠. 여기서는 조연이었지만 음. 또 저쪽에서는 음. 주연이 되는 그런 그렇죠. 일들인 거죠. 플레이리스트 유니버스. 그러니까 이 플레이리스트라는 회사의 세계관을 구축을 해서요. 어, 한 드라마에 이제 팬이 되면 그 사람이 자연스럽게 그 다른 드라마 드라마와 같이. 연관된 다른 드라마도 이렇게 찾아보게 해서 뭐 주연 카메오들이 막 교차로 음, 음. 출연하고 그리고 어, PPL도 사실 이제 뭐좀뜬 드라마 보면 PPL 좀 짜증 나는 경우가 많죠. <laughs> 저렇게 할수 없나? 예, 네, 저한마디 의자는 왜 여기서 나왔을까? <웃음> <웃음> 굳이 그래서 좀 약간 몰입도도 떨어뜨리고 네. 뭐좀 짜증도나 네. 뭐 이렇게 하는데 이분들은 그러니까 드라마 톤앤매너를 해치지 않게 이렇게 PPL을 처음 기획 단계부터 마케팅 애들이 같이 들어와가지고 음. 아 이런 컨셉이면 뭐 예를 들면 실제로 그랬대요. 어, 그, 파리바게트가 이제 10대에 좀 약간 취약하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이분들이, 야, 이거 10대용 드라마인데, 음. 10대들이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로 파리바게트가 포지션이 될수 있겠다. 음. 그래가지고 네. 파리바게트에 제안을 한 거죠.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니까, PPL이. 효과 확올라가는거 예. 요 그리고 전혀 막, 저기, 짜증나지도 않아. 네. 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뭐좀 정리를 해보면요. 아주 이렇게 타겟을 좁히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 음, 될수 예, 있다. 예. 왜냐면, 타겟을 아주 좁혀서 이렇게 송곳으로 이렇게 그 타겟을 딱 만족시킨 다음에 얘네가 했던 것들이 이제 그런 겁니다. 이제 10대를 만족시키고 그 다음에는 이제 대학생 이야기를 또 음. 드라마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는 엄마랑 고등학생 자녀가 싸우는 거를 드라마로. 만들고요. 단계별로? 네. 네. 그러면 이제 대학생도 이제 점점 들어오고 그 다음 에 이제 엄마 음. 한 40대쯤 되는 엄마도 들어오는 거죠. 지금은 모두가 사실은 네. 어, 모든 개별 소비자들과 기업이 미디어 회사를 거치지 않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소통할 수밖에 없는 음. 시대거든요. 네. 그런 시대라면 이제 모두가 콘텐츠 제작자 같은 마을, 마인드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관점에서 디 b r 2 9 9 케이스 스터디 꼭 한번 어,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